끈 없어?
네?
끈이 없어?
내 끈이 없어요. 아빠, 저 이거 물어보아도 돼요?
응.
음, 안 갈라고네. 음, 나한테 이것만 봐봐. 아빠, 여기 무당벌레 있어요.
응.
어, 와봐요, 무당벌레 있어요, 정말. 요거 봐봐요.
이거 무당벌레 아니야, 이거.
그럼 뭔데요?
아빠도 잘 모르겠어. 근데 이거 무당벌레가 아니야?
아빠, 제가 신기한, 신기한 벌레 저기 있어요.
응. 뭐 있어?
신기한 벌레. 저거처럼 생겼어요. 저거처럼 생, 지네처럼 생겼고, 모양은 아주 특이해요.
지네처럼. 응.
음, 와봐요, 일단.
아니, 여기요, 여기.
어디요?
여기 보세요, 여기. 가까이 가서 보세요. 신기하죠?
조금씩 띄어서 이렇게 촘촘히 심는 거야.
아하, 저 그러면
그 논에다가 심어 놓는 거야.
이렇게. 네.
그러면 가을 되면 올라오는 거야. 이제 자라서 쌀이 되는 거야. 우리가 먹는 쌀.
아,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어.
이, 이렇게 많이 난 거는 뭐예요? 이렇게?
어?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심는 거야. 하나씩 띄어서 이렇게 심는 거야.
아하. 아, 하나씩 띄어서.
이렇게 하나씩 띄어서 심어놨지?
네!
일자로? 그렇게 이제 심고 남은 걸 여기다 놔둔 거야.
네! 아, 근데 여기는 허수아비가 없네?
허수아비?
원래 크게 하면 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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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 이런 소리 들려요.
음. 그래, 꽥, 꽥, 꽥 소리가 나지?
네. 는 그런 예상은 아직 하지도 않았어요.
며칠 전에 아파트 앞에서 개구리 봤잖아.
맞아요. 그거 증거 사진도 있어요.
증거 사진도 있어요?
네.
어디 있어요?
핸드폰에요.
휴대폰에 있어?
네.
음.
제가 보여줄까요?
음.